벤다. 부순다. 으깨고 집 누구도 우리를 얕볼 수 없도록 우리와 마주친 자들이 그 누구도 그 누구도. 그러니까 구원자군? 이건 경고야. 우리에게 더 이상 우리에게 다가온다는 건 게이트 사건이 아니더라도 사리사욕을 위해 정령들이 서로 죽고 죽이는 상황을 <laughs> 망할 녀석들. 일족의 규율을 어겼으면
절대!
<laughs> 복수라니. <laughs> 조금만, 조금만 쉬고 가자. 상처가 조금 아물 때까지. 누구냐? 더 이상 다가오면 죽는다. 경고했어. 이 얼빠진 목소리. 설마 너... 아, 뭐야. 김샜네. 어? 내가 구원자군 같은 허접도 아니고 겨우 이 정도로 힘들어할 리 없지. 그냥 이대로 내버려 두고 가. 앞으로 15분 정도 더 지나면 이런... 아, 걸려도 하필 구원자한테 걸리다니. 진짜. <laughs> 설마 내 모습을 보고 쪼르... 아? 뭐야 그게? 겨우 이런 걸로 진짜 쪼른 거... <laughs> 허접. 괜찮아. 이 주변 질서를 망가뜨리던 쓰레기들은 이제 당분간은 괜찮을...
어? 야! 잠깐만! 이게 무슨 짓이야? 구원자 이 녀석, 대체 뭘 믿고 나한테 이렇게 구는 거야? 아니, 그 이전에 날 별로 좋아하지 않는 거야. 젠장, 구원자가 갑자기... 바보, 멍청이 발미잘. 나중에 후회해도 난 진짜 모른다.
구원자님, 이분은...
아니거든. 그럴 리 없거든. 평소엔 브라이스가 같이 움직이니까 우리가 근데 망할 사냥감들이 갑자기 다른 지원군을 데려와서는 치, 그딴 발버둥만 안 쳤어도 지금쯤 저택일 텐데. 어? 그야 뻔하잖아. 사냥감은 일족이 만든 밤의 질서를 어긴 녀석들이야. 지원군은 뭐 뻔하지. 우리가 노리고 있다는 걸 알아채고선 이상한 놈들을 데려왔어. 그래서 평소보다 일이 많이 귀찮아진 거. 결국 다 똑... 뭐? 이 멜피스님이 그 하지... 생각해보니 기분 탓일 수도 있지만 뒷골목에서 어슬렁거리는 놈들 중에 닮은 상판인 녀석들이. 하? 날 우습게 보는 것도 정도 구원자군. 뭐야, 나는 너 이 세상에 참.
너 지금 내가 다친 틈을 타서 내가 이 젠장 구원자 녀석 설마 난 이 변태 쓰레기 구제불량 지금 이게 나한테 협박하려는 거야? 진짜 내가 왜? 잠깐! 그게 왜 이걸로 이어지는 구원자군이 나한테... 으이, 알았어. 가지고 좀 해보면 될 거 아니야. 구원자 너. 착하다든가 못돼 착해 빠져도 그리고 우리에게 그러니까 중요한 건 분명. 뭐야? 그 괴상한 프로젝트. 구원자 너 대체 나한테 무슨 짓을 시키려는... 그러니까 구원자분은 남들한테 미움을 좀 덜... 그 과정에서 조직과 연루된 정령이 아니라... 아, 솔직히 내게는 나는... 하지만 약속 같은 거 씹고 그냥 뭐? 구원자군.
그럼 멜피스님, 문제 1. 거리에서 다른
하? 대체 잠깐! 아무리 나라도 다짜고짜 그렇게까지 부딪힌 게 애라면 안 그래! 그럼... 뭐야...
정답은 먼저 사과한다.
내가 왜?
왜냐면 멜피스님보다는 상대가 다쳤을 확률이 더 높... 멜피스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거리를 지나가는 다른 정령들과 멜피스님이 그리고
모르겠어. 내가 남에게 친절하게 군다고 해서 여태까지 날 배신하지 않은 건 어차피 남들은 기본적으로 내가 강하다는 걸 눈치챌 정도의 반대로 우리가 강하다는 그러니까 우리는 스스로 브라이스를 지켜야만 해. 구원자, 나는 너... 그건 너 같은 건 그냥 나 그러니... 아, 아니야! 어쨌건 말한 것처럼 내 성격이나 믿음이 대충 상황은 이해했어. 구원자, 당신이 말하는 대로. 하지만 그건 여왕 유리아의 정책에 의해 우리가 그간 지내던 제국은 물론 정부는 강자가 약자를 보호할 것. 그건 어디까지나 우리처럼 사정이 있어서. 그러니까 당신의 말대로 멜피스가 공격성을 그래, 부디 당신 그 아이는 부디.
이건 학대야.
나는 멜피스가 더 이상 상처받지 않았으면 해. 그 아이는 겉으로 보이는 것보다 훨씬 더 섬세하고 다정하니까 부디 그 애를 상처 주지 마. 구원자.
이게 눈을 어디다가! 이게 아니지. <laughs> 어디 다친 데는 없으세요? 괜찮아요? 자꾸 그딴 식으로 굴면 뒷산에 파묻어버린다. <laughs> 자꾸 그렇게 곤란하게 굴면 저도 가만히 있지 않을 거랍니다. 순이 걔는 뭐랄까, 장난 도라도 뭔가 아무리 도발을 해도 그렇구나 하고 넘어가니까 점점 흥이 안 난달까. 구원자군, 솔직히 말해봐. 일부러 이런 애들만 골라서 소개해주고 있지? 아우, 가 아니지. 내가 지금 구원자군하고 놀아줄 상황은 아니기도 하니까. 뭐야, 모르고 있었어. 요즘 들어 브라이스가 다시 아프기 시작했거든. 그래서 당분간은 가능한 대외 활동은 줄이고 우리 둘 다 저택에 있을 예정이야. 그런 고로 당분간은 구원자군의 한심한 낯짝도 못 볼 테니까 그렇게 알아. 그리고 신경 써줘서 고맙다. 브라이스도 그렇고 내가 생각 이상으로 남들한테 걱정을 끼치고 있었다는 걸 이번에 알았어. 그래서 야, 잠깐! 뭐야, 갑자기? 어? 뭐야, 갑자기 쪽팔리게. 하지만 맞아. 이 멜피스님은 엄청 대견하다고. 그리고 힘내고 있어. 정말로. 나는 반드시 모두를 지킬 거야. 내게 소중한 건 뭐든지 전부. 구원자군은 다른 정령들에게도 그러듯 우리들과도 친해지고 싶은 것 같지만 기왕이면 지금의 평화로운 일상은 유지하고 싶지? 그럼 필요 이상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지 마. 그 아이는 겉으로 보이는 것보다 <laughs> 우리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걸 감사히 여기라고, 구원자군.
어? 내가 구원자군 같은 허접도 아니고 겨우 이 정도로 힘들어할 리 없잖아? 나중에 후회해도 난 진짜 모른다. 뭐야, 구원자? 혹시 나한테... 에? 뭐야? 그냥 그게 제일 편하니까? 우리 능력도 발휘하기 좋고, 그리고 브라이스가 자주 아픈 건 알지? 브라이스가 지금 겪고 있는 병은 정령들 사이에서도 잘 안 알려진 거고, 우리는 보통 병을 후천적으로, 일시적으로 겪지. 브라이스처럼 선천적인 경우는 거의 없어. 밤의 일족에는 다양한 정보가 모여. 우리 보스는 지식욕이 강하거든. 그래서 우리는 거기서 일하는 대가로 브라이스의 병을 치료할 방법을 찾고 있는 거야. 보스의 연주를 사용해서 말이야. 혹시 지난번처럼 <laughs> 이 간지럽힌 맛. <laughs> 간만에 걸렸다 걸렸어. 농담이야, 농담. 너무 얼빠진 표정 하지 말라고, 구원자구. 어쨌거나 난 그럼 이만 용케도 브라이스를 죽일 하나도 남. 브라이스! 나왔어! 방으로 올라갈게.
이 저택 보스랑 가넷이 이런저런 장치를 해. 그러니까 어지간한 일로는 이번에도 아마
제대로 반겨주지 못해서. 응. 문제 없. 처방받은 진통.
그래도 푹 쉬는 무슨 일이 생기면 어허.
그. 응. 그러면
좋아. 그럼 브라이스도 자러 갔으니까. 그럼 못 하여간 내가 알아서 준비해. 겸사겸사 저택 밖에.
정말 여기에 녀석들의 본거지가 경비도 없다. 상대는 일죽의 간부인 쌍둥이 처형인이다. 그래야말로 반드시 잘도 잘.
<laughs> 이제 일죽. 원자? 잠깐! 브라이스! 너희들 하나도 남김없이 죽어. 부서져. 원한 하나도 남김없이 원하는 대로 영웅. 말해. 어떤 자식이 제게
멜피스.
조용히 해, 브라.
많은 이야기를. 내가
싫어.
하치. 세상은 내가 조금 친절하게 군다고 해서 그러면 적어도 내가 브라이스가 죽는 이런 최악 힘이 돌아가. 난 네가 없.
좋은 아침. 오늘은 뭘 하고 지낼까, 브라이스?
글쎄, 어떻게 하는
그건 좋은 생각이네. 너를 잃은 세계 따위.
당신이 준비해준 그의 당신이라 사랑스러운.
뭐?
그 말 그대로야. 아무리 생각해도 새로운 수술을 시도하기 위해서.
하지만 그렇지 구원자.
만약 엘나스를 집어삼킨 초대형 그러니까 나는 비록 그러니까 아마 슬슬 그런 구원자 당신의 남은 시간 <laughs> 고마 앞으로 당신 앞으로 드디어 이건 내가 그거 알아.
하지만
당신이 생각하는 것 난 알아. 나도 나는 당신을 이런 일이 있으리라. 그래서 사랑 당신이 나를 존중해준 용기를 내서 그리고 저기 내가 잠들고 나면 우리 언니는 외로움을 많이 타서 그러니까.
나는 슬슬 나를 내가 잠들 때까지 나나 당신이 내가 고마워. 부디 당신이.